매일의 묵상 시간에 오신 모든 성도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을 살펴보게 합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성경 전체를 관통하면서도 종종 우리를 당황하게 하는 질문을 나누고 싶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친히 선택하신 백성이고 하나님의 율법과 약속을 받았지만 역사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다면 하나님은 신실하지 않을 건가요? 아니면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이 아니실까요? 오늘 말씀 통해 바울이 어떻게 이 질문을 답하는지 함께 보면 우리의 믿음과 삶에서도 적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 하나님의 주권의 근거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으십니다. 구 장에서 바울은 하나님께 절대적인 주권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혈통이나 행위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모태에서 있을 때 이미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죠. 또한 토기장이와 진흙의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같은 진흙으로도 귀한 그릇이 흔한 그릇을 만드실 권리가 있음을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냉혹하거나 운명론적인 메시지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는 제한된 공정성의 기준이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혜와 계획을 신뢰하라는 초대입니다. 우리의 이해를 넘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습니다. 둘째, 인간의 응답의 경로, 과연 은혜의 문을 누구에게 열려 있는가? 그렇다면 이것은 인간이 완전히 수동적이면 책임이 없다는 뜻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예정이라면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믿게 하는 노력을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바울은 십 장에서 인간의 응답과 책임이라는 두 번째 관점을 열어줍니다. 하나님의 주권이 절대적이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혈통이나 율법 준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우리의 책임입니다. 이는 마치 부모가 풍성한 식탁을 준비하였지만 우리가 직접 입을 열어 먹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기도와 말씀, 믿음의 작은 행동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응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궁극적인 신비, 바로 전체 계획 속에서 있는 소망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께 주권이 있음과 인간에게 책임이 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 질문으로 돌아봅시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은요? 그들이 전체적으로 응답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은 그들을 영원히 버리실 걸까요? 십일 장에서 바울은 전체 계획 속에서 가장 놀라운 신비와 소망의 메시지를 드러냅니다. 그는 힘주어 이렇게 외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결코 아니라. 두 가지 비유를 통해 하나님의 전체적인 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가운데 항상 신실한 이스라엘 남은 자를 남기셔서 그분의 은혜의 언약을 끊어지지 않았음을 증명하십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참 감람나무 가지와 같아서 불신으로 인해 잠시 꺾였지만 우리 이방인은 믿음으로 접붙임을 받아 나무 뿌리의 진해를 함께 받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방 신자들이 구원받는 것은 오직 은혜이며 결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돌 갈라나무를 접붙이는 하나님께서 훨씬 더 큰 능력 있게 꺾인 가지를 다시 붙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잠정적 완고함은 오히려 복음이 이방에 전해지는 큰 문을 열어주었고 이방인의 구원이 채워질 때 이 은혜는 다시 이스라엘을 일깨워 결국 온 이스라엘의 구원을 얻으리라 되는 놀라운 순환이 이루게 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중국어 예배 전도사입니다. 저는 중국인 유학생 사역을 하면서 열매가 잘 보이지 않아 좌절할 때가 많습니다. 학생들은 저를 필요할 때 부르고 그때만 교회에 오고 바빠지면 떠나가며 한국에 있는 시간도 학기 중에만 삼 개월씩 그 정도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힘들게 양육하는데 마침내 졸업하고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제가 하는 일이 과연 의미가 있을까라고 고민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월 초에 추석 때 중국인 목회자 연합회에서 열린 차이스타 중국 유학생 수련회에서 약 팔백여 명의 중국 유학생들을 모였고 한 명 한 명의 얼굴에서 주님을 향한 갈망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 순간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 구원을 얻는다는 말씀처럼 지금 당장 눈에 보이지 않아더라도 그 열매 작아 보여도 하나님이 이미 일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이 자리 지키는 것입니다. 이 자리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위해 제가 이곳에 있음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저는 특히 오늘 말씀 중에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이 발이여 라는 말씀처럼 그 말씀 안에서 정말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로마서 구 장에서 십일 장의 여정을 마치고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가요? 그분의 계획은 실패하셨나요? 바울은 이 세 장을 통해 명확한 답을 줍니다. 하나님이 지혜로우신 분, 그 지혜는 인간의 이해, 이해를 보다 훨씬 더 초월하며 그분의 계획은 결코 실패하지 않고 온 인류를 위한 긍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움 속에서도 여전히 소망을 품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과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은 결코 실패하시지 않습니다. 성경은 약속합니다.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순합니다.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고백하며 작은 믿음의 행동을 이어가는 것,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도 한 걸음 기도와 말씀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갑시다. 작게 보이는 우리의 수고와 연약함조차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선한 계획 안에서 귀하게 사용하십니다. 그러므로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잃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결국 기쁨과 생명으로 그분의 역사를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한 걸음 내디디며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만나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삶에 때로 혼란스럽고 연약하고 앞에 잘 안 보여도 하나님께서 이미 일하고 계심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연약함 속에서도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평안과 소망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모든 영광과 찬양을 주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